샬롬 샬롬, 코뿔소 목사입니다. 네, 저희는 어, 프렌치 힐이라는 그런 지역으로 이사를 왔어요. 어, 다세대 주택인데요. 이스라엘 다세대 주택은 이렇게 사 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많아요. 이 동네는. 에, 저희가 거할 곳은 이 층입니다. 이 층이고, 자, 여기 보시죠. 아, 아름다운 꽃이 이렇게, 에, 보라색으로 피어 있는데, 에, 꽃대는 노랗게 돼 있어서 아주 예쁩니다. 에, 꽃 이름은 제가 모르겠고요. 여기 보면 장미, 어, 이거는 장미가 확실히 맞아요. 왜냐하면 장미 꽃대에 이렇게 가시가 있거든요. 가시가 있죠? 에, 가시가 있고, 어, 장미가 이렇게 그 꽃송이가 굉장히, 어, 이게 풍성하네요. 예, 그런데 한 나무에 이렇게 옐로우, 이렇게 분홍색, 그 다음에 연분홍, 어, 꽃분홍, 빨간색 분홍, 어, 이렇게 이런 그 여러 가지 꽃이, 어, 또 피어 있는 것도, 이것은 한국에 있는 장미와 굉장히 비슷하게 피었네요. 같은 장미인데 어떻게 꽃 모양이 다르죠? 이거는 굉장히 좀 이스라엘틱한 장미라면 이것은, 어, 코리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어, 장미입니다. 어, 그리고 저쪽에도 아주, 어, 이 보라색 꽃이 여기저기 피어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전역에, 에, 차를 몰고 길을 가다 보면, 어, 이렇게 그 보라색, 에, 핑크색, 어, 이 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층 집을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이스라엘에서 아주 고즈넉하고 한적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히브리 대학이 좀 가깝게 있고요. 여기도 지금, 어, 이, 영, 어, 이 핑크색 꽃이 아주 활짝 피어서 우리를 반기고 있어서 아주 그 이 동네를 이사 온 것이, 에, 너무 행복합니다. 에, 그리고, 어, 한국의 성사님 가정이, 에, 한국에 가는 바람에 저희가 이십 일 동안 이곳에 귀가하게 됐고요. 에, 여기에 참 이국적인 게 어제, 어, 종려주일에 종려나무 가지를 우리가 꺾었는데 이곳에서 꺾어갔습니다. 예, 거리에서 팔면 오 달러를 받아요. 오 달러. 예, 거의 육천 원을 받는데 이 가지 하나에 육천 원이에요. 예, 근데 이 브랜치라고 그래요. 브랜치. 어, 이 팜 브랜치. 예, 종려 가지가, 예, 이렇게 여기가 이스라엘임을, 어, 이렇게 그, 어, 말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어, 여기는 지금 레몬이 열려 있어요. 레몬이 열려 있는 게 보시죠? 레몬이 열려 있는데 레몬 꽃이 또 피어 있어요. 보세요. 꽃망울이 너무 예쁘죠?
네, 레몬 꽃과 함께 열려있는 레몬도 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그러니까 아마 계속, 어, 이 레몬이 열리는 것 같아요. 열리고. 자, 여기 보는, 어, 그 나무는 여러분 잘 아는 나무죠? 예, 이제 알아맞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올리브 트리입니다.
올리브나무.
네, 여기 올리브가 지금 이제 꽃망울이 이렇게 맺혀 있고, 이제 올리브가 열려서, 어, 이제 이곳에 그 더, 어, 그 어떤 올리브의 계절을, 어, 알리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어, 여기도 또 이름 모를, 어, 꽃이 피어 있는데요. 에, 어떤 꽃인지는 또 제가 모르겠어요. 올리브 나무는 제가 워낙 많이 보기, 이스라엘 보기 때문에 보시는데, 이거는 아마 이것도 가실수 중에 하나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보았던 꽃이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어서, 어, 울타리를 칭칭 감고 피어 있는데 굉장한 운, 운치가 있네요. 이것은 여러분 아다시피 소철, 한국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어, 이런 나무가 있는데, 우리, 어, 이 집에 사는 우리, 어, 집사님께서, 어, 어떤 그 아름다움을, 에, 이렇게 그 어떤 그 아는, 에, 그런 예술적 감각이 있, 있으신 분 같아요. 에, 그래서, 음, 이렇게, 에, 오는, 어, 이런 집, 어, 이, 어, 계단들에 꽃을 보고 올라오는 게 굉장히 또 흥미롭고, 어, 또 아름답습니다. 여기에도 꽃들이 이렇게, 에, 여러 꽃들이 이렇게, 에, 화분에 놓여 있고요. 여기 선인장도 있네요. 아마 여기 물을 기다리는 선인장 같아요. 약간 노랗게. 야, 이 꽃은 뭘까요? 와, 이거 해바라기 꽃 같은데, 어, 이거 조화처럼 보이는데 진짜 꽃이에요. 와, 아름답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우리 집 앞에 다 왔는데, 우리가 이십 일 동안 사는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목사, 코뿔소 목사가, 어, 이스라엘에서, 어, 오십 일을 사는데 그 중에 이십 일을 여기서 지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메론 열렸죠. 아, 메론 열렸고, 메론 꽃망울이 활짝 피었어요.
레몬. 레몬.
아, 레몬, 레몬, 레몬 꽃망울이. 예, 레몬이 많이 열렸습니다. 어제 제가 이거 차 끓여 먹으려고 하나를 땄는데, 예, 우리 집사님한테 허락 못 받고 따서 미안해요. 예, 나중에 놓고 갈게요. 먹지는 않고. 예, 따고 싶어 땄는데 죄송해서. 자, 다소곳이 어떤 소녀가 저를 맞이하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집안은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네, 집안은 다 보여주면 안 돼서, 어, 여기 작전실, 예, 코뿔소 목사가, 아, 이제 이곳에서 진을 치고, 어, 생방송도 하고, 그리고, 어, 여기서 사역을 출발하고, 또 여기서 쉼을 얻고, 이제 그런, 예, 작전 본부로, 어, 이, 예, 이곳에서 어, 머물게 됩니다. 어, 집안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어, 여기까지. 네, 에, 이사 와서 어, 머무는 집 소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코뿔소 목사 박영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샬롬을 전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